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양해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목감기랑 코감기가 계속해서 낫질 않고 있어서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코맹맹이 소리가 듣기 싫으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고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일 리플 어떻게 움직였는지부터 좀 같이 살펴보면은 일단 엑스알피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1.6% 하락한 3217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어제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Memorial Day로 인해서 휴장을 좀 진행을 했고, 특별한 뉴스, 그러니까 트럼프가 어떤 이슈라던가 뉴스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그냥 단순히 그냥 전일 대비해서 1.6% 하락했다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중요한 변화 포인트들이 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기술적인 포인트의 변화에 따라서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자세하게 말씀 좀 드리고 그에 따른 대응 방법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전에 있었던 이슈 간단하게 먼저 좀 짚고 넘어가 보면은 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Memorial Day로 인해서 휴장이었지만은 유럽 증시는 그대로 움직였거든요. 근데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EU 관세를 연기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제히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 자체 뉴스, 자체 호재 몇 개만 좀 살펴보면은 좀 큰 이슈가 된 건 아니고 좀 짜잘짜잘한 이슈들이기는 한데, 어쨌든 세계 경제 포럼이 엑스알피 레저를 글로벌 자산 토큰화의 주요 기술로 인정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또 크립토닷컴이 XRP를 이용한 신제품을 출시를 했다. ETF 승인이 지연되고 있는 중에서도 XRP를 활용한 새로운 기술들, 새로운 서비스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르다노 창립자가 리플의 서클 인수설에 대해서 시장에 필요한 변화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보면은, 호스킨스는 리플이 서클을 인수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깊숙이 진입한다면 기존의 독점적인 구조를 무너뜨리고 더 다양한 프로젝트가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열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리플이 현재 산업 주요 업체들보다 암호화폐 자산관리에 더 적합한 수탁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왜 중요한지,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바이낸스가 유럽에서 테더의 현물 거래를 중단하기로 했거든요.
이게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이게 리플한테는 엄청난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트럼프 행정명령의 최대 수혜는 비트코인이 아니고 테더와 서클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보면은 블룸버그는 트럼프의 디지털 자산 행정명령의 최대 수혜를 입는 것은 테더와 서클 등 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다 라고 보도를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번 암호화폐와 관련된 행정명령을 통해서 중국과 러시아 등 달러에 대항하는 주요 국가들에 대해서 대응을 할 계획을 좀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행정명령에 가장 큰 수혜를 입는 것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는 건데, 자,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스테이블이라는 단어 자체가 안정적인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왜 안정적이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건 바로 달러와 같은 안정적인 자산의 가치가 연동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기존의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움직임, 그러니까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화폐로서의 역할을 하기가 아무래도 좀 힘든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달러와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 자체가 이렇게 작기 때문에 실제 화폐로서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특히 국제 송금을 할 때 수수료가 전혀 들지 않기 때문에 국가 간의 송금 상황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 간의 무역 거래에서도 이미 일정 부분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도 이미 마찬가지로 무역의 약 10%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좀 추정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약 313조 원 정도 규모인데 이 중에 테더가 약 199조 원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세계 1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가 담보가치 신뢰와 관련된 논란과 또 미국 정부의 규제 문제로 인해서 상장 폐지가 될 위기에 몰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뭘까요? 이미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테더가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테더를 대신할 만한 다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사람들 마음속에 야, 이거 이러다가 갑자기 테더가 상장 폐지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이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테더에서 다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가려는 그런 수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테더를 대신할 만한 스테이블 코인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테더가 규제로 인해서 위축이 될 경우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코인이다 라고 쓰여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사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테더가 상장 폐지가 되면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리플이다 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리플은 이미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고 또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 아무튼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국제송금에 특화가 되어 있었고 그에 따라 SBI 랩잇이 국제송금 기축통화로 리플을 지정하기도 했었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의 상장으로 인해서 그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테더를 제치고 국제송금의 기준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자, 그럼 당연히 리플의 시세에도 긍정적인 영향, 그러니까 리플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겠죠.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통과가 되면은 장기 암호화폐 강세장 촉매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러니까 다들 잘 아시다시피 XRP 같은 경우에도 RLUSD라는 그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해가지고 지금 유통 중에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관련 법안이 통과될 경우에도 이 XRP 가격 상승에 굉장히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들 잘 아시다시피 XRP가 지금 서클을 인수하기 위해서 110억 달러 베팅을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USDC의 발행사 서클을 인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에 XRP가 진심으로 다가가는 이유는 결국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이 점점 더 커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리플 같은 경우에는 XRP 레저의 첫 유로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출시를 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XRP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점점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데 만약에 리플사가 테더의 시가총액의 1% 정도인 1,500억 달러 정도만 점유율을 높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현재 3억 1,200만 달러에서 연말까지 15억 달러로 5배 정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런 성장세가 XRP에도 적용이 돼서 XRP의 가격은 연말까지 못해도 5배 정도는, 뭐 여기 플러스 알파가 붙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5배 정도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런 긍정적인 기대와는 다르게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차트상으로는 조금 변화가 생겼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렇게 고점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저점 연결하면은 이 두 개가 이렇게 모이는, 그러니까 한 쐐기형의 패턴이 나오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걸 우리가 상승 쐐기형 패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상승 쐐기형 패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이게 왜 중요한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좀 먼저 설명 좀 드리면은, 자, 지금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쐐기형 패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락 쐐기형 패턴, 상승 쐐기형 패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락 쐐기형 패턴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왠지 하락 쪽으로 돌아설 것 같고 하락 추세일 것 같고 이제 요런 게 나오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락 쐐기형 패턴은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이렇게 물량 소화하면서 삼각형의 꼭지점이 하방 방향, 그러니까 하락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락 쐐기형 패턴이라고 말하는 거지, 실제로는 상승 쪽으로 보는, 그러니까는 상승 패턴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상승 쐐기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왠지 얘기만 들으면은 상승으로 돌아설 것 같고, 그러니까는 왠지 좋은 패턴일 것 같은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락 도중에 나오는, 그러니까 꼭지점이 위쪽을 향하고 있어서 상승 쐐기형 패턴이라고 부르는 거지, 결국에는 하락이 계속 이어지는 하락 지속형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런 쐐기형 패턴은 왜 나오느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상승 쐐기형 패턴이 지금 패턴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 쐐기형 패턴을 예로 들어서, 그러니까 중심으로 들어서 설명 좀 드리면은, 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급락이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은 보통 아, 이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반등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를 노리는 수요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직전 고점 자리 부근 이 정도 자리쯤이 되면은 여기서 매수한 스마트 머니들, 그러니까 저점 노리고 단타 치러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수익률에 만족을 하고 팔고 매도하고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이후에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고, 특히 이제 여기서 보유하고 있던 분들, 그러니까는 그 전부터 보유하고 있어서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 나오니까 아, 손실 요 정도 줄였으면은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이 정도쯤에서 매도하는 물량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여기서 이만큼 반등 나오는 걸 본 사람들이 여기서 매수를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점 매수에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 물량들로 인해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이전의 상승폭만큼 상승하지 못하고 상승폭이 이렇게 줄어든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뭘 뜻하느냐? 그만큼 저점 매수를 노리는 스마트머니들, 이 매수세가 그만큼 적다라는 걸 뜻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등이 나오게 되지만 이때는 그 전보다도 더 상승폭이 줄어들면서 이런 매수세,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뜻합니다. 이게 표현되는 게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고, 결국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폭이 줄어들다가 더 이상 매수할 자금, 그러니까는 저점 매수를 노리는 매수세가 줄어들게 되면은 결국엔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와도 받아줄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하락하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쐐기형 패턴 만들어 가다가 여기서 상승 쐐기형 패턴의 상단 추세선을 돌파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차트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일 움직임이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야, 그러니까는 직전 고점 자리 부근에서 요걸 돌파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상단 추세선 자리까지 가지 못하고 저항받고 다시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추세선의 하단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전에 이렇게 저항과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던 자리에서 또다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이게 가격대로 따지면은 3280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 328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진행이 돼서 다시 추세선의 하단까지 내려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추세선의 하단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이번 이전 자리에서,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서 추세선의 상단 자리를 터치하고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야지 이 상승 쐐기형 패턴이 좁아지기 전에 적절한 자리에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쐐기형의 끝단으로 갈수록 하방 이탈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3분의 2 정도 되는 지점인 이 정도 자리에서는 돌파를 해줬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3280원에서 저항받고 아래로 내려가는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세 이탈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하단 추세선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상승 쐐기형 패턴 자체가 아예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3,000원 초반대까지, 3,000원대까지 급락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따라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 자리를 이탈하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반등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런 차트 패턴보다도 뉴스에 굉장히 민감하게, 그러니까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어떤 이슈나 뉴스가 나왔을 때 이것과 기술적 분석이 합쳐져서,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서 급등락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뉴스 파악하고 그 다음에 지지 자리, 저항 자리 돌파하는지 이런 것들 파악하면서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 차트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나는 실시간으로 볼 상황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한 말도 있고 또 실제로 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니까는 제 채널의 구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텔레그램 방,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 뭐 물타기 하고 이러지 마시고 적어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때 그때 제 말을 참고하셔서 매수라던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워낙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지 매도하실지 결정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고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